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괴담출근 팝업스토어 현장대기를 하러 가려고 해요.
이따가 배고플 때 먹을 빵을 고르고 있는데요. 일단은 이건 초코롤, 그리고
됐어요.
감사합니다.
잘 가요.
와, 근데 어제 보니까 10시쯤 됐는데 벌써 한 사람 20명 서 있었나? 해가지고 급하게 기차 시간 바꿔가지고 6시 반 기차 타러 갑니다. 근데 그런 거 그렇고 하늘 미쳤죠. 되게 이뻐.
이번 정차역은 삽교역입니다. 왼쪽으로 내리시기.
현재 시각 8시 13분이고요. 곧 있으면은 영등포에 도착합니다. 거기서 지하철을 타고 팝업 요 앞으로 대기하러 갈 예정이에요. 2시간의 여행 끝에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. 이제 지하철을 타고 이동을 하러 가보겠습니다. 지하철에서 내렸고요. 이제 저기 백화점 앞으로 가서 돗자리를 피고 대기를 하면 됩니다.
근데 씨바 아무도 줄을 안 선 거임. 내가 이것 때문에 2시간을 서서 왔는데 하 그래서 일단 예정에 없었던 사원증과 인생 네컷을 찍으러 내려가기로 했음. 이건 거대 브라운. 왕 크니까 왕 귀엽다.
결과물. 그러고 자리 잡음. 이때 시간 대략 9시쯤이었는데 진심 기다리는 사람 나 포함 3명이었음. 심지어 뒤에 두 분은 일행.
너무 외로워요.
그렇게 백화점 문이 닫히고 브라운은 쓸쓸히 잠들어버림.
지금 돗자리 깔았는데 너무 부끄러워요. 은박 돗자리여가지고 나만 관종됐어 약간. 척친 바람 다 빠졌다. 현재 시각은 10시 47분입니다. 앞으로 12시간 정도를 더 기다려야 돼요. 현재 시간 1시 15분. 옆에는 불이 꺼지지 않고 있어가지고 눈이 굉장히 부시고요. 사람은 그렇게 많진 않은 것 같아서 누워있는 중입니다. 이따가 한 지금 몇 시지? 4시쯤에 다시 영상 찍어볼게요.
거기서 나와요.
현재 시각 2시 49분. 여전히 눈이 부십니다. 사람은 생각보다 많이 오진 않았고 한 지금 2시쯤인데 50명 안 되는 것 같아요. 솔직히 차친이 죽어 있고요. 너무 졸려서 조금만 자고 한 4, 5시쯤 다시 일어나 볼게요.
현재 시각 지금 상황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뭐 불은 평생 안 꺼지나 봐요. 저쪽에선 계속 노래가 흘러나오고 있습니다. 갑자기 바람 불어져가지고 지금 3시인데 갑자기 추워졌거든요. 핫팩을 챙겨갈 잘했네. 안겨. 현재 시각 4시 24분. 방금 자고 일어났는데요. 코에 모기 물렸어요. 막 엄청 티나는 것 같진 않은데 간지럽고 코가 조금 높아졌어요. 아싸, 자연 코 수술. 차 소리가 하나둘 점점 많이 들리기 시작했고요. 여전히 눈부십니다. 이것 때문에 잠을 제대로 못 잤어요.
그렇게 다시 빵실해진 개롱이와 브라운. 그렇게 당당히 대기표 1번을 받은 뒤 브라운과 사진을 찍음.
10시 4분이고 10시 반에 열리는 팝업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위에 도마뱀 개롱이 올라간다.
아쉽게도 팝업 들어가서 영상을 못 찍음. 굿즈 담느라 정신없기도 했고 사람이 너무 많아서 찍을 엄두를 못 냄.
구매하고 나왔습니다. 구매 특전으로 받은 부채. 더워가지고 지금 실사용하는 중. 어? 배가 고파가지고 일단 밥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.
이후 정신없이 골아떨어져서 영상을 못 찍음. 대신 사진으로 요약을 해보자면 점심밥으로 탕짜면을 맛있게 먹고 방탈출도 갔다가 버스에서 약 2시간 동안 딥 슬립 후 집에 도착함. 구매한 굿즈 결과물. 이렇게 해서 16만원 정도 함. 오늘의 요약. 모기기피제 꼭 챙겨라.